어, 뒤끝 없어요. 저는 다 잊어버렸고. 어, 일단 트둥트둥상이에요. 이 상은 어, 그동안 저희 단체방에서 활발히 활동을 해주신 트와이스에게 준 상이거든요. 원래는 트둥이 단체방 활발상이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 상은 전 세계 하나뿐인 트둥이에게 주는 상으로 트둥이만 받을 수 있고요. 어, 단체방에서 저희 단체방이 있는데 정말 활발히 활동을 해요, 저희가.
그렇죠. 우리 이름
아, 조용한
네.
투둥투둥이잖아요.
날이 없죠.
투둥투둥.
하, 그, 그 단체방 이름이 트둥트둥인데 하루에도 진짜 몇십 개씩 올 정도로 정말 사소하고 쓸데없는 얘기까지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네.
진짜 쓸데없는 얘기는 다 무시하고 너 그러기도 하잖아요. <laughs> 읽씹하던데.
그래서는 누군가 읽씹을 해도 마음이 상하지 않고 정말 마, 마음이 쓰이진 않지만 제가 꼭 밥 먹자 그러면 아무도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쵸?
나는 나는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거
근데 나도 그래. 나도 그래.
어, 저도 그래요.
보면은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.
그러면 답장하지 그랬어.
아니 근데 안 먹는데 먹는다고 할 수 없잖아.
그러면은 제가 그래서 최근에는 밥 먹을 사람 했는데 아무도 없길래 그럼 다음에 먹지 뭐. <laughs>
혼자서 <laughs> 근데 아무도 그거에 대답 안 해.
가는데 기억나요? 아, 그것도 대답을 안 해 막. 어쨌든 그래도 마음이 상하지 않고 저는 이
<laughs> 마음 많이 상했네.
이거 말.
안 상했다면서.
마음이 상하지 어, 뒤끝 없어요.
<laughs> 그럼 다음에 먹지.
저는 다 잊어버렸고 그래서 뭔가 트둥이 사랑하고 트둥이라서 좋다고요.
아 진짜 웃겨.
앞으로 앞으로 밥 같이 안 먹어줄 거여도 안 먹어준다고 답장해줬으면 좋겠어.